어린이 여러분, 우리는 배려와 양보라는 말을 자주 사용하지요. 여러분, 배려란 무엇일까요? 사전을 찾아보니 배려란 도와주거나 보살펴 주려고 마음을 씀이라고 적혀 있네요. 여러분이 생각하는 배려는 어떤 것인지 함께 동화책을 읽으며 배려라는 주제로 이야기를 나누도록 합시다. 내 친구 마틴은 말이 좀 서툴러요. 알레인 아질의 글, 마이테 그루차가 그림, 김지혜 옮김. 마틴은 나랑 가장 친한 친구예요. 그런데 마틴은 다른 아이들과 조금 달라요. 음, 사실 이건 다른 아이들이 하는 말이에요. 마틴이 자기들이랑 다르다고 자꾸 우기거든요. 마틴은 딸기를 좋아해요. 코로도 먹을 만큼 엄청 엄청. 셔츠도 좋아해요. 대신에 단추는 꼭꼭 다 잠가야 해요. 벌레 잡는 것도 좋아해요. 주머니에 고이고이 넣어두려고요. 도너츠는 항상 네 개를 먹어요. 세 개도 다섯 개도 아니고 딱 네 개만. 마틴은 나보다 두 살이 많아요. 내 계산이 맞다면 일 학년을 세 번째 반복하고 있는 중이에요. 그래서일까요? 마틴은 우리 반 아이들보다 머리 하나가 더 크답니다. 마틴은 우리 학교 급식 식단을 몽땅 외우고 있어요. 오늘과 내일 그리고 다음 주에 우리가 점심시간에 뭘 먹을지 다 아는 거죠. 그래서 코끼리처럼 기억력이 아주 끝내준다고 칭찬해 줬어요. 마틴의 코하고 귀가 코끼리랑 좀 닮은 것 같기도 하고요. 마틴은 말이 좀 서툴러요. 그래서 다들 마틴이 하는 말을 잘 못 알아들어요. 마틴 엄마만 빼고요. 하지만 난 알고 있어요. 마틴에겐 자기만의 언어가 있다는 걸. 지금도 내게 그걸 가르쳐주고 있으니까요.
마틴은 내가 안아주는 걸 참 좋아해요. 하지만 다른 사람이 만지는 건 끔찍이도 싫어하지요. 사실 난 마틴 몸에 손을 대지 않고도 꼭 안아줄 수 있거든요. 따스한 눈빛과 미소로 말이에요. 그리고 코와 발가락으로 안녕 하고 인사를 건넬 수도 있어요. 물론 몸이 서로 닿지 않게 하면서요. 마틴은 뭐든 반복하는 걸 좋아해요. 미술 시간엔 항상 모자 쓴 나비를 그려요. 그래서 어느 날 내가 슬쩍 말해 주었어요. 나비들도 여러 가지 모습으로 변신하고 싶어 할지 모른다고요. 그때부터 마틴은 나비에게 귀걸이를 그려 넣어 주었지요. 하지만 내가 잠시라도 한눈을 팔면 휴, 못 말린다니까요. 나비한테 또 모자를 씌워주고 있지 뭐예요. 마틴은 이따금씩 침을 질질 흘려요. 그러면 다른 아이들이 짓궂게 놀리지요. 나는 마틴이 왜 그러는지 알고 있어요. 어렸을 때 어항에 있던 물을 죄다 마신 적이 있거든요. 어항에 있던 물고기까지도요. 그래서 그 물을 조금씩 뱉어내고 있는 거예요. 오늘도 쉬는 시간에 침을 질질 흘렸는데요. 생선가시 하나가 침에 섞여 나오는 걸 내가 똑똑히 봤다니까요. 마틴은 아이들이 놀리는 걸 몹시 싫어해요. 어느 날 아이들에게 마틴을 왜 놀리는지 물어보았어요. 세상에, 마틴이 자기들과 다르기 때문이라나요? 나는 아이들에게 분명히 말해 주었지요. 마틴은 우리와 다르지 않다고. 자기를 놀리는 걸 좋아하는 사람은 이 세상에 아무도 없다고. 마틴도 마찬가지라고요. 마틴은 덧셈 뺄셈도 할 줄 몰라요. 글도 느릿느릿 읽는 데다 글씨는 지렁이처럼 꾸불꾸불하지요. 마틴이 쓴 글자는 아무도 못 알아봐요. 아, 선생님만 빼고요. 하지만 난 왜 그런지 잘 알아요. 그건 바로 마틴이 예술가이기 때문이에요. 예술가들은 수학에 관심이 별로 없거든요. 예술가들은 책을 보면서 자기만의 세계에 곧잘 빠져들잖아요. 어디 그뿐이에요? 연필로 쓱쓱 긋다가 멋진 작품을 뚝딱 만들어내기도 하지요.
마틴은 아내를 좋아해요. 아내를 볼 때마다 두 눈을 꼭 감고 숨을 꾹 참는답니다. 그러다 얼굴이 점점 빨개지면서 몸을 덜덜 떨어요. 그걸 보고 있으면 조금 화가 나요. 나만 마틴을 좋아하고 싶거든요. 마틴은 오늘 학교에 안 왔어요. 어제도 안 왔는데 어쩌면 내일도 안 올지 몰라요. 그래서 나는 지금 몹시 슬퍼요. 이제부터 마틴은 다른 학교에 다닐 거래요. 세상에 특별 학교에 간다지 뭐예요? 그 말을 듣고 나서 나는 무지무지 화가 났어요. 왜 나는 마틴하고 같이 그 학교에 다닐 수 없는 걸까요? 나는 오늘 학교를 빼먹었어요. 마틴이 다니는 학교에 갔거든요. 마틴을 보는 순간 냅다 달려가서 다시 우리 학교에 다니자고 졸랐어요. 마틴은 자기만의 언어로 내게 똑똑히 대답했지요. 지금이 더 행복하다고. 그 말을 듣고 나는 그만 울음을 터뜨렸어요. 콧물을 훌쩍이며 엉엉 울었답니다. 그러자 마틴이 나를 꼭 안아주었어요. 정말로 꼭 안아주었다니까요. 마틴은 역시 나랑 가장 친한 친구예요. 다른 아이들 말이 맞았어요. 마틴은 다른 아이들과 분명히 달라요. 그 누구보다 따뜻하고 포근한 마음을 지녔으니까요. 내 친구 마틴은 아이들이 놀리는 걸 몹시 싫어해요. 나는 아이들에게 분명히 말해 주었지요. 자기를 놀리는 걸 좋아하는 사람은 이 세상에 아무도 없다고. 마틴도 마찬가지라고요. 어린이 여러분, 배려라고 하는 것은 상대방이 원하는 것을 해줄 때 진정한 배려가 된답니다. 마틴은 친구들이 놀리는 걸 싫어해요. 여러분도 누군가 여러분을 놀린다면 굉장히 마음이 상하겠지요?
우리 모두는 상대방의 마음을 잘 읽어주는 것, 친구의 감정을 잘 읽고 행동해 주는 것, 바로 배려일 것 같습니다.